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 경북 칠곡 기산면 봉산동에 살고 계시는 김재희 국장님, 사모님, 그리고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제가 이기까지 국장님의 가르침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학교에 진학을 실패하고, 진학을 실패했다는 것은 없는 집에서 태어나서 다시 한번 진학을 실패했다는 것은 사관학교 진학을 실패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경산에 있는 학교에서 반장학생으로 됐지만은 앞날이 암울해서 제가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시골에서 농사 짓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농사 진짜 과학입니다. 농사 아무나 짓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그야말로 종합적인 과학 돼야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없는 집에서 태어나서 농사를 지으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또 태어나면 가난의 대물림이 엄청나게 무서워서 지금쯤 됐을 겁니다. 다시 공부를, 학력고사 공부를 위해서 다시 대구로 와서 공부를 해서, 물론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공부해서 학력고사 치러서 대구 시내에 있는 모 학교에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하고 나서 또 암울합니다. 누구 하나 도움 받을 수 있는 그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잘해서 전액 장학생도 아니고, 그래서 제 하나 몸 의지할 데가 없고 먹고 자고 공부할 수 있는 그곳을 필요했습니다. 그때 진작에 미리미리 알았더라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사관학교 갔을 줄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공부를 못하게 되니까 공부가 진짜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비산동에서 평리동으로 맨날 며칠을 발걸음을 보고 사람 구하는 데 가서 면접도 보고 했지만은 아무도 공부를 하면서 먹고 재워주는 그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일찍 나서서 비산동에서 평리동으로, 중리동으로 저도 모르게 발걸음이 옛날 고등학교 2학년 때 동생과 인연으로 지국장님하고 인연을 맺은 그곳에서 발걸음이 멈추었습니다. 물론 동생과 인연에서 동생 구역을 했는데 동생이 아침 잠이 많아서 못 일어나길래 국장님이 저희 집에 동생을 깨우러 몇 번 왔습니다. 그게 미안해서 제가 나가서 동생 구역을 대신하면서 그렇게 인연을 맺어서 거의 1년가량을 하고 고3 때 공부한다고 신문사 신문 돌리는 걸 그만두었습니다. 막상 제가 학교 공부를 하고 싶어서 대학 진학을 했지만은 그 발걸음이 왜 그렇게 그 지구 앞으로 왔는지 지금 생각하니까 하늘에 계신 그분이 아마 인도하신 것. 그래서 먼저 문을 못 열고 기다리고 있는데 국장님께서 화장실 가려고 나오실 때 안녕하십니까, 제가 인사드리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국장님 공부를 하고 싶은데 먹고 살고 하면서 제가 일을 하면서 안 되겠습니까? 흔쾌히 허락을 합니다. 제가 그날 이후로 당장에 거기서 기숙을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국장님 그 아버지 같은 마음이 없었으면 제가 공부를 4년 동안 무사히 마치지를 못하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월급을 받으면 월급 일정 부분을 떼서 다음 등록금이 나올 때 등록금 내라고 한목에 주시고, 또 1학년, 2학년 때, 또 3학년 때 제가 사병으로 하기 싫고 장교로 간다고 ROTC 신청했을 때 제가 합격하고 나서 또 고민을 했습니다. 물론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주간에 군사학을 받아야지 또 소위로 임관하기 때문에 이렇게 국장님 말씀드렸습니다. 국장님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라. 그래서 제가 최초로 야간대학교 나왔지만은 장교로 임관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분이 김재희 지국장님이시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제가 이영공단 신문 수금을 해서 장부상으로 정리해서 매일 입금을 하고 퇴근했는데 한 달인가 두 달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도 생각할 때는 고려전선에서 조선일보 두부, 매일경제 두부, 네 부씩 들어가니까 그때 신문값이 2,700원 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부 같으면 한 달에 10,800원입니다. 그걸 일반 영수증이 아니고 간이 영수증을 끊어주다 보니까 제 장부하고 입금 장부하고 틀린 겁니다. 그래서 두 달 정도 입금이 안 되니까 국장님께서 그 사무실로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아갔다고 하고 제가 학교 갔다가 오니까 국장님께서 저한테 물으십니다. 그 신문 수금했냐? 숨도 안 쉬고 제가 수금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날 이후로 국장님께서 저를 100번 믿고 저 또한 부모님 가르침에 남의 금전에 대해서는 이런 한 푼도 아낌이 없고 제가 현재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국장님이나 어머님한테 제가 배운 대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중풍이 왔고 그 중풍을 극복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전역을 하고 부동산을 하면서도 제가 어느덧 잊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번 정도는 지국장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와서 한번 일깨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국장님 모시고 맛있는 식사 대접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멀리 살면서도 가끔씩 전화는 했지만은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겸사겸사 시골에 가는 김에 칠곡 기산 봉산면에 들려서 국장님과 산우와 사모님 모시고 식사를 했습니다. 얼마나 감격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이까지 국장님 도움으로, 가족 여러분의 도움으로 제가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국장님의 치밀함과 노력하심으로 인해서 광고지 전단을 하는데 아들 중학교 초등학생 아들을 불러다가 그 쉽지 않은데 국장님은 진짜 자식도 매몰차게 좀 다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열정으로 공부를 했다 그러면 더 잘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지나간 과거는 과거고 지금부터 중요하지 않습니까? 국장님 건강을 잘 챙기셔서 이제 건강을 좀 챙기시고 또 하나 있다 그러면 이제는 한 번씩 정도 봐서 지나간 이야기를 추억거리 삼아서 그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장님 부탁 말씀이 아들 찬호하고 정하고 잘 지내라고 했는데, 물론 저도 환갑이 다가오고 찬호도 50 넘었고 하니까 같이 잘 숙성되어서 잘 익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제가 야간대학교 공부를 훌륭히 마치도록 하고 또 ROTC 소위로서 인간 하는데 많은 물심양면 도움 주신 김재희 지국장님, 사모님, 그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내내 건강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